할렐루야, 신촌 은혜로운 교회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신촌 은혜로운 교회는 5월 가정의 달 첫 주를 보내고 있으며 계속해서 그레이스 페스티벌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축제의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그레이스 페스티벌 네 번째로 Children Festival 어린이 축제로 오후 2시 어린이 뮤지컬 노크 공연이 있습니다. 주변 어린이들을 많이 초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5월 6일 금요일 오후 8시에는 그레이스 채플에서 기독교 작가 C.S. 루이스의 나니아 연대기, 사자, 마녀, 그리고 옷장이라는 영화를 통해 복음과 영적인 메시지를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5월 8일은 어버이 주일로 부모님 초청 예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감동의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5월 15일은 스승의 주일과 성년 주일로 드립니다. 5월 22일은 부부들을 위한 위로와 회복의 시간으로 부부 힐링 캠프를 준비하였습니다. 부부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교역자에게 신청 바랍니다. 6월은 진리의 달입니다. 6월 5일 그레이스 페스티벌 다섯 번째 Everyone Retreat 시간으로 전교인이 함께하는 수련회가 개최됩니다. 특별히 찬양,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를 부른 민호기 목사님과 함께합니다. 유튜브 채널 안내입니다. 우리 신촌 은혜로운 교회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검색창에 신촌 은혜로운 교회를 검색하시면 채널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는 온라인 실시간 예배를 진행하며 담임 목사님의 설교 영상과 새벽 말씀 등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검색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카카오톡 채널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카카오톡 검색창에 신촌 은혜로운 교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를 하시면 각종 공지사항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채널 추가도 부탁드려요. 교회 홈페이지도 개설하였습니다. 홈페이지 신촌grace.com으로 접속하시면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설교 말씀 및 교회 소식, 각 기간별 참여하실 수 있는 게시판 등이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는 접속하시고 회원 가입을 하셔서 삶의 현장에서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복음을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인스타그램 계정도 개설하였습니다. 인스타그램 검색창에 신촌은혜로운교회를 검색, 팔로우하시면 교회 사진을 보실 수 있고요. SNS를 통해 주변 지인들에게 교회 소식과 전도를 할 수 있으니 SNS를 하시는 성도님들은 꼭 찾아오셔서 팔로우해주세요. 이를 통해 주변 분들에게 교회를 알릴 수 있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정의 달 우리 매주 어떠한 예배를 드리게 될지 기대되고 두근두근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